잘 되는 집이란 단순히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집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 화목하고 안정적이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집을 뜻합니다. 잘 되는 집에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1. 가족 간의 소통이 원활하다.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의견을 존중합니다. 문제를 감추거나 방치하지 않고 대화로 해결하려 합니다. 작은 일도 함께 이야기하며 신뢰를 쌓아갑니다. 대화가 많은 집은 갈등이 줄고 가족 간 유대감이 강합니다. 2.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한다. 힘든 일이 있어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를 고민합니다. 가족 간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실수를 탓하기보다는 성장할 기회로 여깁니다. 긍정적인 태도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집안을 성장하게 만듭니다. 3. 경제 관리를 철저히 한다. 수입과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필요한 곳에 현명하게 투자합니다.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자녀에게도 가르칩니다. 재정이 안정되면 불필요한 갈등이 줄고 미래를 위한 준비가 가능합니다. 4. 가정의 원칙과 규칙이 있다. 가족 구성원 모두가 공감하는 기본적인 규칙이 있습니다. 아이에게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줍니다. 규칙을 지킬 때는 칭찬하고 어길 때는 합리적으로 설명합니다. 원칙이 있는 집은 안정적이고 가족 간 신뢰가 깊어집니다. 5. 가족 구성원이 각자의 역할을 다한다. 부모는 아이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아이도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배웁니다. 서로 돕고 협력하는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각자의 역할을 존중하는 집은 조화롭고 원활하게 운영됩니다. 6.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는다. 부모는 자녀뿐만 아니라 스스로도 성장하려 노력합니다. 독서, 공부, 자기 개발을 통해 가족 전체가 발전합니다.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는 집은 시간이 지나도 더욱 발전합니다. 7. 어려움이 있어도 함께 극복한다. 위기가 닥쳐도 서로를 탓하기보다는 해결책을 찾습니다. 힘든 상황일수록 가족이 더욱 단단히 뭉칩니다. 포기하지 않고 작은 희망이라도 찾아나갑니다. 어려움을 이겨낸 가족은 더욱 강해지고 신뢰가 깊어집니다. 잘 되는 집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잘 되는 집은 운이 아니라 가족 구성원의 태도와 노력이 만들어내는 결과입니다. 소통하고 긍정적으로 사고하고 책임을 다하며 함께 성장하는 집이 결국 오랫동안 잘 되는 집이 됩니다.